예, 일단 눈을 잘 파악해야 되고요. 어, 그냥 보는 것뿐만 아니라 그 상황에 따라서 눈 뜨는 방법, 그리고 본인 눈에 대해서 특징적인 것, 이런 거를 환자들하고 잘 이해를 하고 공유를 해야 되거든요. 그거에 따른 시간하고 그거를 설명해 주는 시간, 그리고 그에 따른 수술 방법을 찾는 시간이 많이 걸려서 그럴 겁니다. 음, 그 당연히 안 좋은 일이죠. 그러니까 눈을 보고 수술해야 될 사람이 눈을 파악하고 진단하고 수술 방법을 결정해야지, 어, 다른 사람이 <laughs> 한다는 거는 어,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제 기준으로는. 그러니까 수술할 사람이 직접 눈을 보고 진단하고 수술 방법을 결정해야 된다는 게 제 지론입니다. 그래서 시간이 많이 걸릴 거예요. 어, 그게 원하는 모양을 만들기에 더 적절한 방법이죠. 물론 매몰도 합니다. 그런데 이제 요즘에 와서는 매몰이 딱 적당할 만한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오는 것 같지는 않아요. 그래서 재수술은 물론 이제 매몰로 재수술할 수 있는 경우는 아주 드물고요. 그 다음에 피부가 많이 늘어졌다든가, 아니면 눈매 교정이 좀 많이 필요하다든가, 아니면 원하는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는 매몰이 부족한 경우가 많죠. 그래서 부분절개, 절개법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습니다. 음, 자연스럽다는 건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. 제일 자연스러운 거는 제일 좋은 조건에서 매몰로 잡았을 때 제일 자연스럽게 나오는 방법이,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죠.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피부도 얇고 지방도 그렇게 많지 않고 라인도 원하는 자리에 잘생긴 눈에서 매몰을 하는 게 제일 자연스럽죠. 하지만 그런 케이스가 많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모양을 내가 원하는 대로 바꾼다든가 처진살을 해결한다든가 졸린 눈을 해결한다든가 할 때 부분 절개나 절개법이 필요하게 되는 거죠. 눈에 따라서는 화려한 눈이 자연스러운 눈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자연스럽다는 거는 그 눈에 맞는 상태에서 자연스러운 걸 이야기하기 때문에, 예를 들어서 눈은 너무 큰데 쌍꺼풀은 너무 작게 하거나 그런 경우도 자연스럽지 않아요. 그러니까 화려한 것도 자연스러운 눈이 있습니다. 그런 눈에서는 화려하게 해도 되죠.